Z플립 카드 케이스 3 힌지보호 카드 수납 다 돼. 삼성 갤럭시 Z 플립을 위한 럭셔리 카드홀더 가죽 휴대폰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뛰어난 디자인과 기능성을 자랑해요. 많은 사용자들이 지문 방지와 안티 스크래치 기능에 대해 극찬하고 있는데 일상에서의 실용성이 아주 높아요. 특히 카드 포켓이 있어 지갑을 따로 들고 다닐 필요가 없고 방진 기능 덕분에 먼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미끄럼 방지 디자인 덕분에 사용 시 안정감도 느껴집니다. 사진 프레임처럼 활용할 수 있는 멋진 비즈니스 커버로도 제격이죠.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갤럭시 Z 플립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리치 지문 손가락 반지 휴대폰 케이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케이스는 삼성 갤럭시 Z 플립 시리즈와 호환되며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특히 반지 형태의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손가락에 걸칠 수 있어서 그립감이 뛰어나고 스마트폰을 떨어뜨릴 염려가 줄어듭니다. 또한 카드 포켓이 있어 중요한 카드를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충격 방지 기능 덕분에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미끄럼 방지 소재로 제작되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리치 케이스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삼성 갤럭시 Z 플립 시리즈에 딱 맞는 이 멋진 가죽 지갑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케이스는 디자인이 세련되면서도 기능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특히 지문과 스크래치 방지 기능이 있어서 항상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또한 로프가 포함되어 있어 휴대하기 편리하고 카드 홀더로 실용성까지 챙겼습니다. 자석 커버 덕분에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충격 방지 쉘로 내구성이 뛰어나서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죠. 결론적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Z 플립 사용자라면 꼭 고려해볼 만한 아이템입니다.